또 공주가 살고 있었는데 마을이 시작한 아!
발 조심해, 찬이, 선이야.
울지 말아요. 옛날 옛날에 어느 날 새벽에 공주, 백도 공주가 살고 있었대요. 왜 자꾸 쉬시요?
찬이 잘생겼네.
옛날 옛날에 어느 날 백도 공주가 살았대요. 말없이 나쁜 세롱왕비는 공주가 살아서 자기보다 더 예뻐질까봐 심술이 났습니다.
어이구, 잘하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백설공주는 어떻게 됐지? 죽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난쟁이들은 울었습니다.
뭐 먹고 죽었어요?
사과 먹고 죽었습니다.
누가 사과를 줬어요?
마귀 할머니가 사과를 줬더니 갑자기 마귀 할머니가 갑자기 나타났대요.
그래서 백설공주가 어떻게 쓰러졌어요?
그래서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들이 울었대요. 그래서
일곱 난쟁이 누구누구 있어요?
심술, 박사, 행복, 쟁쟁이, 멍청이.
그렇게 많이 있어요? 선이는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박사님하고 심술님하고 또 누구 있지? 누구?
부끄러움님도 있어요?
응.
부끄러움님은 어떻게 돼요? 아이고, 그렇게 돼요.
빨갛게.
얼굴이 빨갛게 됐어요? 심술님은 어떻게 해요? 그렇게 해요?
심술님은 맨날 맨날 공부를 했어요. 끝.
My home, my home, 다 집으로 가자. 이렇게 했지요? 선이 해보세요.
알겠어! 아이고, 아이고, 같이 보러 가자.
아이고 아니고 my home, my home, 다 집으로 가자. 이렇게 해야지.
아니야.
그럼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응.
My home, my home, 다 집으로 가자.
아이고, 아, 여기야, 여기다, 여기다. 아이고, 아이고, 같이 보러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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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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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보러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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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보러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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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보러 가자. 그래서 백설공주가 찾았어요. 그래서 난장이들이 그래서 마이홈 마이홈까지 아니다. 아이고, 아이고까지 보러 가자. 그래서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들 아이고, 아이고까지 보러 가자. 그래서 백설공주는 사과를 이렇게 많이도 듣고 또 많이도 듣고요. 끝.